이미 갑질로 지탄을 받았던 언니, 언니의 복수를 다짐하는 동생. 최근에 예, 조현아 전 부사장이 다시 경영 일선에 복귀를 했어요. 한 이 주 전쯤에 복귀를 하고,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최근이죠.
네.
조현민 전무, 그러니까 조현아 전 부사장의 동생이죠. 조현민 전무의 갑질이 논란이 되고 있네요.
이걸 찍었는 거 뭐야 그러면? 어? 이게 맞는 거야? 사람 필요하다는 게? 누가 몰라요 사람 없는 거? 어, 열받아 진짜. 어, 어 열받아 진짜. 아, 누가 모르냐고요 사람 없는 거! 아! 그럼 뭐야? 왜 걔네만 찍어서 그러면? 그건 장기 플랜이고 몇 명 몇 명 뛰라고 나중에 얘기할 거고 이미 나한테 허락 받았잖아. 시작하라 그랬잖아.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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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짜증나 진짜 정말. 신이나 잘해. 됐어! 가! 장난해요 정말? 뭐야? 왜 나를 지금 계속 사람 얘기해? 내가 물어보려고 그랬어 몇 명 뛰어나는지. 내가 나중에 물어볼 거야. 어? 지네 숨겨놔, 숨겨놓으면 안 되니까 내가 지네 가서 내가 일일이 얘기해. 몇 명이 될지 나도 몰라. 나도 모른다고. 어? 나는 왜 이래 진짜! 그럼 당신에게 들으면 돼! 하지마! 몇 번을 얘기해? 이미 당신 몇 번이나 나갔잖아. 그냥 알아라 그랬지. 그만하라 그랬지. 이제 들어가는 거야? 이제 들어간 거야? 뭘 또 오해? 맨날 오해하네 맨날. 어, 어? 난 장난해요? 사람 너만 없어? 다 없어! 나도 미치겠어 진짜! 어우 열받아 진짜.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가 뭔데? 그러면서 왜 왜 찍어놔? 이거 사포 사포 가시는 거예요? 나한테 물어볼 건데. 근데 그럼 이딴 거를 그렇지. 아 됐고! 가! 가! 아 진짜. 아! 아! 아!
아!
논란의 내용은 지난 삼월 말에 대한항공의 광고 제작을 맡았던 히읗 업체와의 회의에서 자신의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못했다라는 이유로 화를 내고 물을 뿌렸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 협력업체 아니면 외주사겠네요.
네, 그렇죠.
그 외주사 직원들한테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네. 근데 그래놓고 이제 사과문을 올린답시고 올렸는데 그 부분도 많이 문제가 됐었죠.
네.
얘기하기를 광고에 대한 애착이 사람에 대한 배려와 존중을 넘어서면 안 됐는데 제가 제 감정을 관리 못했습니다. 라고 썼대요.
뭔 개소리예요?
어.
<laughs>
<laughs> 사과한 거 맞나요? 사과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냥 자기가 얼마나 사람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했는지 사과하면 될 것을 광고에 대한 애착이라는 엉뚱한 요인을 가지고 와서 설명하려고 한 거죠.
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원래부터 이렇게 외주 업체나 부하 직원들에게 갑질을 해왔다라는 얘기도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는데 그중에 하나로는 이제 스물아홉 살 때 쉰 정도가 되는 그 사람들을 일렬로 세워놓고 맥락이 나는 금수저인데 너네는 그렇지 않다라는 식의 뭔가 뉘앙스를 풍기는 말들을 세워놓고 폭언을 했다고 해요.
음. 아, 맞아. 나는 스물아홉이고 넌 쉰인데 나한테 반말 듣는 게 싫으냐.
네, 그럴 거면은 뭐, 예.
예. 일을 좀 잘하지 그랬니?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라고요.
<laughs>
광고 대행사 관계자한테 나 스물아홉 살이야.
네.
당신 지금 마흔 넘었지? 쉰이야? 그 일 잘하지 그랬어. 반말 안 들으려면. 이런 워딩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 관계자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게 어, 너도 억울하면 금수저로 태어나지 그랬냐라는 식으로 들렸다. 이렇게 지금 증언을 했는데 대한항공이 이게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왜 그러냐면 대한항공 자체가 대한민국에 있는 항공시장에서 거의 독과점이잖아요.
어.
네, 그럼요.
그렇죠? 선택의 여지가 거의 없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면 그렇게 광고에 열을 올릴 필요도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독과점인데?
그러니까 얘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자기 컴플렉스도 약간 보여요. 이런 워딩에서.
그 막내딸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임원진들 중에서도 최연소로 이렇게 임명이 되는 걸로 또 이슈가 되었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요.
아, 지네 아빠 회사인데 뭐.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그 아까 정민이 말씀하셨던 어쨌든 나이가 어려서 많이 가져가지 못할 거라는 그 열등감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어쨌든 그 갑질이 몸에 배어있는 사랑받던 그 막내딸의 그것도 아직까지도 지, 지금 이 나이가 돼서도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갑질로.
음.
그리고 또 다른 증언이 나왔는데 명함을 주니까 모 사원 나부랭이가 무슨 명함을 나한테 줘 그러면서 던지고. 어, 진짜 이거는
아니, 명함 좀 받아주면 안 돼?
집에 가서 버리지 그냥 필요 없으면.
<laughs> 어, 일을 쑤시든 하든 앞에서 그러면 안 되지.
그, 그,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사람을 면전 앞에서 무안을 주고 그런 인격 모독의 언행을 하는 이런 사람이 경영진으로 있는 회사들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어.
잠깐 다른 얘기긴 한데 김성태 의원이 대한항공에서 이제 신분증 검사를 받지 않고 비행기를 탑승을 했다는 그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것도 갑질 논란인데 그건 김성태의 갑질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대한항공 내에 그런 갑질 문화를 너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도 일어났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승무원들이 그런 게 학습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 교육받을 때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높으신 분이 왔을 때 대처 방법이라던가 이런 게 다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예. 아니, 땅콩 안 까서 줬다고 걔 지랄하는 그 사장 밑에서 그 사람들이 어, 어떤 교육을 받았겠냐고요. 다 이런 식이겠죠. 사람을 돈이나 권력으로 계급을 나눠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체계적으로 교육을 했겠죠.
그 C가 보였던 것 같기는 해요. 그 조전무가 이천십사 년에 땅콩회항 논란 직후에 이제 대한항공 마케팅 분야 직원들한테 이메일을 보냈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그런 조현아의 갑질 같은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 조직 문화도 연관이 있고 우리가 같이 고쳐야 된다라는 식의 이메일을 보냈었죠.
네.
그러니까 <laughs> 자기들이 괴롭히고 있는 그 아래 사람들한테 책임을 전가하는 식의 이메일도 보냈던 건데요.
예. 예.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그냥 위에서 한두 사람만 좀 잘 풀어주고 잘 조정을 해주면은 그 아래에도 자연스럽게 잘 굴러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음. 근데 굳이 조직 문화가 잘못됐다라는 식으로 개인의 그 책임을 흐리는 건 <laughs> 역시나 새싹이지 않았나.
예. 조직 문화가 잘못된 게 아니라 조씨 일가가 잘못됐어요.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잘못된 건데.
네. 그냥 얘들의 디엔에이라든지 아니면 살아온 성장 과정이 뭔가 잘못돼 있는 거지.
음.
조직 문화는 누가 만들, 지들이 만든 거 아니에요? <laughs>
음.
그럼요. 그 대한항공 측에서 이 조현민 사건에 대해서 회의 중에 언성이 높아지고 뭐 물이 든 컵을 바닥으로 던질 때 물이 튄 것은 사실이나 얼굴에 물을 뿌리고 그러진 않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익명 그 거기서 보니까 뭐 종이컵이 아니고 따지 않은 유리병을 면전에 던졌으면 뭐 이런 얘기가 또 있더라고요.
네.
말이 맞지 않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경찰 측이 이제 십삼 일 날 내사 착수를 했대요. 그래서 수사가 되고 있는 건데 특수폭행 혐의로 이제
네.
음.
고발이 돼가지고 결과가 나오면은 이제 밝혀질 내용이라서 아직까지는 정확히 누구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문제가 있는 것만은 정말 확실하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싶네요.
네.
지금 현재 조현민 전무는 휴가를 내고 출국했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너무 여론이 안 좋으니까 다음 주 중에 급하게 돌아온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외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상하잖아요. 논란이 불거지니까 갑자기 휴가를 내고 출국을 해버리고. <laughs>
근데 또 갑자기 또 빨리 돌아온대. <laughs> 여론이 안 좋으니까.
제가 봤을 때 이제 뭐 지금 여론도 안 좋고 그리고 경찰 수사가 들어가고 하니까 귀국해서 법적인 준비를 하는 게 더 낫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사과 문자를 일단 보냈대요. 광고 대행사죠. 광고 대행사로 직원들한테 직접 문자로 사과문을 보냈다고 하는데 그 내용 자체가 이제 우리가 흔히 보던 약간 잘못된 사과문을 답습하진 않고 제대로 된 사과문이긴 한데 에스엔에스가 참 문제라고 <laughs> 페이스북에다 올린 글에 따르면은 바닥에 그냥 던졌는데 물이 튄 거다 이런 주장이 돌고 있는데
바닥에 던졌는데 물이 얼굴까지 튀었다.
네.
그 물이 되게 탱탱볼 같은.
아니면은 막 이렇게 세숫대야 같은 거를 막 던진 거야. <laughs>
아니면은
왕창 이렇게.
물탱크를 막.
그 물병이 그 우리 있잖아요. 일 리터짜리 큰 거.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사람이 입을 괜히 터놓고 언어를 괜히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네.
화가 나고 불만이 있다고 하면은 그걸 얘기로 하면 되는 거지. 굳이 물을 던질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하여튼 사과 자체가 그렇게 진정성이 없다. 그런 여론인 거죠. 뭐 조직적으로 대응을 했겠죠. 법무팀이라든지 이런 데서. 왜냐면 조현아 부사장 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 여론이 왜 악화됐는지, 그리고 그 뒤에 어떤 식으로 행동을 했기에 조현아 부사장의 입지가 안 좋아졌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뭐 일종의 프로세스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사과도 그런 식으로 형식적으로 이루어진 것 같고, 어쨌든 그 추후에 있을 그런 여론의 커다란 태풍 속에 휘말리지 않기 위한 하나의 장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진심으로 그런 사과를 했다라고 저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과를 할 마음가짐이 있었던 사람이라면 절대 그런 행동 자체를 하지 않았겠죠.
제가 아까 전에 다른 사례도 얘기를 했지만 손버릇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그때도 펜이랑 막 다이어리 같은 거를 막 마구잡이로 던졌대요.
그래요?
네.
던지는 걸 좋아하는구나.
네, 그냥 막 손에 잡히는 거 막 이렇게 다 던지고 손버릇이 안 좋은 거죠.
어.
그 애기들 손싸개 있잖아요.
아, <laughs> 소매 없는 거, 소매
도라에몽 손 만드는 거 말인가요?
예.
없이 이렇게 막혀 있는 거.
그거를 손에다 씌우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손버릇이 안 좋은. 한번 본인이 당하면은 절대로 그러진 않을 텐데.
당할 일이 없죠.
네.
얼마나 <laughs> 위치가, 어?
아니면 이런 거는 함무라비 법전 그런 것처럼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아, 똑같이 하게.
그 사람이 와가지고
헉, 너무 재밌겠다. 그럼 광고 대행사 그분이 와서.
생수병을 얼굴에 집어던지고 <laughs> 볼펜 등을 얼굴에 집어던지고, 네.
<laughs>
그리고 삼십 대 초중반 됐잖아요.
아, 네.
십 대를 한 명 데리고 와가지고 그런 워딩도 한번 듣게 해보고, 너 지금 서른 몇 살이지? 나 열 몇 살인데. <laughs> 뭐 이러면서 그런 워딩 한번 들어봐야지.
아, 되게 재밌겠다.
네.